이 땅에서 오늘, 오날, 올날, 예, 오늘이라는 게 올날이 오날이 되고 오날이 오늘이 된 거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은 현재로 인식을 하지만, 그러나 어떤 현재냐? 그럼 올날, 미래가 담긴 현재다. 이렇게 에, 말을 하는 게 오늘이라는 말에 대한 정확한 이해다. 그렇게들 말들을 합니다. 그래서 올날 영원히 가버리고 새롭게 온 날이 와. 그러니까 계속 다가올 미래, 영원히 다가올 날들, 그걸 올날이라고 그래요. 올날. 음. 올날을 오날이라 그러고 오날이 오늘이 된 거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가 어떤 시간이냐? 그러면 영원 속에 던져진 한 핵심적인 그런 포인트다. 그렇게 말하는 게 오늘이라는 말에 대한 인식입니다. 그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고 있는 인간, 이게 살고 있다. 그 말을 줄이면 삶이 됩니다. 삶. 예. 그 삶은 어디서 왔나? 사람을 줄여 만드는 게 에, 단어가 삶이죠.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삶을 통하여, 즉 다가오는 미래, 오날, 올날을 오늘로 살고 있는 인간 존재, 그게 사람의 삶인 것이죠. 그래서 그 시간과 더불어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계속 똑같은 짓을 하며 반복하며 영원히 굴러가는가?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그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그러면 존재하지? 그러면 계속적으로 상승 전진을 해. 전진 상승을 한단 말이지. 그렇게 존재하는 거요. 인간이라고 사람이라고 그러는 것이 말이죠. 오늘을 살고 있는 이런 계속적으로 전진하며 올라가는 존재. 그러면 이게 이걸 뭐라고들 생각하고 우리는 살고 있는 거지? 그러면 그 아주 재미가 있는, 있죠. 가만히 따져보면 보통 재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창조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자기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 놓은 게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형상과 모양이 뭐냐? 그러면 형상이라고 그러는 것은 본질을 말하는 단어이고, 모양이라는 것은 그 본질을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단어예요. 그 형상과 모양을 따라, 그럼 하나님의 본질과 그리고 그 본질이 담겨진 그런 모양새를 따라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사람이란 인다, 인간이라는 말이 아주 겁나는 말이에요.
그렇게 성경은 인간이라는 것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이 이게 뭐야 그러는 걸 역사 속에서 사람들이 인식하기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 그래서 인식하기를 시작하는 그런 이집트의 문명, 그 이집트의 문명에서 인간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이 피라미드다, 이렇게 말들을 해요. 피라미드가 뭐냐? 그럼 땅에다가 이 땅을 상징하는 것으로 네 개 사각형이야. 음, 사각형을 바탕으로 한단 말이지. 동서남북 그게 전체를 상징한다 그래요. 네 개가 동서남북이야. 음. 그래서 그 사각형 그 이것에 기초를 두고 그렇게 해서 쌓아 올려 올라가는 거야. 인생 역사가 시간과 더불어 그 삶의 과정을 통해 쌓아 올라가는 거야. 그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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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올라갈수록 좁아져. 좁아진다는 것은 흩어져 있는 것들이 하나로 뭉쳐져서 하나를 본질을 향하여 올라간다. 그런 의미라고 그러죠. 올라가다 보니까 좁아지다 보니까 삼각형이 된 거야. 그래서 사각형을 바탕으로 하여 삼각형으로 올라가서 삼각형 맨 끄트머리는 어떻게 되느냐? 뾰족한 거야. 한 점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냥 다양성을 지녔던 한 인간이 나중에 보니까 본질과 그리고 그 내용, 구체적인 내용, 그 본질과 내용을 보면 그냥 한 개다, 한 지점이다, 뾰족한 한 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피라미드가 보여주는 인간관, 인생관, 역사관이다. 이렇게 말들을 하곤 그러지요. <laughs> 그거 아주 재미있지 않아요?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그랬느냐 이거요. 성경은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졌다 그래. 형상이 뭐냐? 형상과 모양이라는 말의 본뜻이 뭐냐? 형상은 본질을 말하는 것이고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그 본질이 담긴 구체적인 형태를 말하는 거야. 이게 본질과 형태가 다 창조주의 그 내용을 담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그거 보면 사람이 보통 존재가 아닌 거거든요. 음. 아, 그래서 그, 그걸 그렇게 해서 그 본질을 갖다가 어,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살고 있어, 인생이. 그걸 찾아가는 과정이 있어. 그래서 그 과정을 보여주기 위하여 지금 한 그 말을 갖다가 인간이 하나님의 본질과 그리고 형태, 내용을 그대로 담은 것이다 하는 걸 제대로 보여주기 위하여 하나님이 사람이 돼가지고 세상에 왔다 이거요.
어, 그래서 하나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진 게 인간이야. 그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그걸 구체적으로 인간으로 와서 보여주는 거다. 똑바로 말하. 그랬다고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인생 전체의 과정을 다 보여주고 끄트머리 가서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아나스타시스를 해. 아나는 이미 또 여러 말을 말합니다만 위에서 위로라는 전치사에다가 스타시스라는 건 사람이 이 두뇌를 가지고 인지하는 게 불가능한 그렇게 놀랍고 신비한 그런 내용을 담, 이 담긴 거다. 그게 스타시스야. 그러니까 그렇게 올라가는 그 아나스타시스를 함으로 이제 일생을 보여줘. 그래서 인간 존재를 어떻게 보느냐. 결국은 말이야, 이 땅에서 출발을 해서 땅을 기고, 음, 거기서 뛰고 달리고 어쩌고 그러다가 결국은 아나스타시스 신비한 세계로 간다. 왜? 그의 본질이 그렇기 때문이다 이거요. 그 본질과 그 본질을 담은 그런 형태들이, 내용들이 그렇다 이거요. 이게 인간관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 인간이 가장 어리석게 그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엉뚱하게 잘못 살아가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간들의 자아인식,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인식하는 것에 있어서 착오가 많아. 예? 이게 웃겨. 저것들이 지금 지가 누구인지를 말이야 똑바로 알질 못해가지고 헤매고 있는 거야. 응? 아, 그래서 그냥 뭐 그 헤매는데 말이야, 아이고 사람이야, 저게 사람 맞아? 껍데기만 그렇게 생겼지. 그래서 개 같은 놈 이런 말도 쓰게 되고 개만도 못한 놈 뭐 이런 말도 쓰게 됐단 말이지. 그런 말들이 인간이 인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그 본질을 이해하고 그리고 구체적인 그 시스템 내용 같은 그 저 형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큰 착각 속에 깊이 빠져서 오늘을 헤매고 있는가, 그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해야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냐? 그러면 너, 나, 우리라고 하는 이 인간, 이 사람, 이게 뭐지? 이것부터 제대로 된 이해를 하는 거라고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뭐 하나님을 믿느니 하나님을 아느니 뭐 하나님을 연구하느니 하나님께 경배를 하러 교회당에 가느니 뭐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다는 둥, 아, 또 하나님이 뭐, 음? 내 속에 계시고 그 초월하여 계시고 내 안에도 계시고 그런 존재라느니 여러 이야기들을 그냥 늘어놓고 난리를 치는데 실질적으로 인간이 어떤 인식으로 자신을 생각하는 자아인식이 어떻게 생겨먹은 거냐 이거지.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그 자아, 인간의 자아인식이라는 것으로부터 공산주의라는 것도 나오고요. 김일성이도 나오고 말이야, 빨갱이도 나오고 그런 거라 말이야. 자본주의라는 것도 나온 거야. 응? 그 자아인식을 돈을 중심으로 하여, 응?
이 물질을 중심으로 하여 그래서 인간을 인식하는 게 자본주의다 그런 말이지. 음, 그런데 그건 거기에는 뭣도 없고 그냥 그 씻는 내가 말이야 전체를 지배할 거야. 내가 하나님이야. 그게 공산주의라 말이지. 그게 한마디로 줄이면 무슨 말이 되느냐. 인간의 자아 인식이 말도 안 되는 쪽으로 삐뚤어져 있단 말이야. 출발부터 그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런 걸 바탕으로 한다. 그런 말이지요. 예, 그래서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보여준 게 피라미드야. 그래서 넓고 이런 땅덩어리 위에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네모야. 그래서 땅덩어리 모래사장에다 그 세웠어. 그렇게 해서 그것이 세워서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올라가는 게 인생이요 역사다. 이거야. 올라갈수록 좁아져. 왜? 복잡한 게 아니야. 아주 간단해. 단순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수록 줄어들어. 아, 이거, 아이, 그게 그런 거였네. 이거, 아이, 그건 저런 거였고. 오호, 그러면서 보니까 그냥 이렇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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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하나야. 나중에 보니까 점 하나야. 뾰족한 점 하나야. 그러니까 피라미드의 맨 꼭대기는 뾰족한 거야. 그러면 그때 가서 거기가 사람이 서 있는 자리가 뭐냐면 높을 고자 홀로 독자. 그래서 고독이 된다 이거요. 높은 위치에 올라가 뾰족한 데까지 가면 혼자 있는 존재, 그게야. 그러면 아주 그냥 잔뜩 있는 중에 혼자 있으니까 외롭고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그러는 고독인가? 그 높을 고자 홀로 독자 고독이라는 의미는 그 하나의 점 같은 거 하나에 뾰족한 거 하나에 전체가 거기 담겨 있다. 이런 의미의 고독이야. 높을 고자 고독이라는 게 그런 의미야. 그래서 하나 속에 전체가 담겨 있다. 이거요. 내 속에 전체가 담겨 있어. 내 속에 전체가 담겨 있어. 우리 속에 전체가 담겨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눈을 뜨면 우리는 모든 것들을 제 값을 제대로 이해해서 소중하게 여기며 감동 속에 살게 돼요. 그렇게 사는 게 뭐냐? 아나스타시스야. 예수께서 오셔서 그, 그분은 인생과 역사를 통하여 피라미드를 보여주셨어. 그게 아나스타시스야. 네? 인생과 그의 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굶고 뭐, 뭐 여러 가지를 통과하여 지나가면서 나중에 올라가 올라가 그러다가 뾰족한 꼭대기에 올라갔다. 그게 아나스타시스로 올라가는 거다. 그것이 일, 인생이고 인간이고 인류의 역사를 상징적으로 말하는 거다. 그게 예수가 보여주신 일생을 통한 인간 이해 자아인식이어야 한다. 그런 말이죠. 그게 제대로 된 사람은 고독해. <laughs> 왜 고독하다는 말은 혼자 외롭다는 말이 아니야. 홀로, 홀로 고자 고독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잔뜩 있는 중에 나 하나만 던져져 있어. 그 외롭고 힘들어 죽겠네. <laughs> 울고 그냥 그렇게 사는 고독이야. 그래서 그런 고독은 비참한 고독이야. 높을 고자 고독, 고독은 뭐냐 그러면 그 하나 속에 전체가 다 들어있는 거를 이제 발견하고 깨닫고 이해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높을 고자 고독은 전체가 하나의 한 점이라고 하는 것이다 말이야. 그런 걸 갖다 인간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 피라미드다. 그런 말이지. 응? 응, 그런 것들을 그냥 사람에게 고스란히 보여주려고 하나님이 손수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셔서 사람으로 한 인생과 역사를 다 살아내시고 그렇게 하고 아나스타시스에 올라가셨는데 거기가 하나야. 거기 가면 이것저것이 있는 게 아니야. 아나스타시스 꼭대기, 응? 아나 위에서 위로 올라가서 마지막 꽃 거기에 아나스타시스라는 게 뭐냐 그러면 신비스러운 거예요. 신비가 뭐냐? 전체가 하나로 담긴 거야. 그래 그 안에 하나가 되어 있는 거야. 하나 속에 모두가 담겨 있어. 그게 아나스타시스의 본질이다 그런 말이지. 그렇게 만들어줬어. 당신도 나도 우리가. 그래서 인간이 뭐야? 그냥 그렇게 각각 다르게 만들어져 있지만 그것들이 다 융합을 하여 하나가 되는 거야. 하나야 본래. 그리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런 인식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걸 보여주려고 손수 그 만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셔서 사람 속에서 인생과 역사를 함께 사시고 그러곤 아나스타시스하여 올라가심으로 전체를 보여준 것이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과 승천, 그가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셔서 보여준 것의 핵심이다 그런 말입니다. 여기에 눈이 조금 뜨이면 모두가 다 소중해. <laughs> 내 새끼만 소중한 게 아니야. 남의 새끼도 소중해. 응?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켜서 저쪽 사람들을 막 죽여버리고 막 사람을 띠거쟁이로 죽여놓고도 시급다라고 밥 처먹고 한다는 놈이 이걸 누구야? 이런 공산당이 빨갱이들을 쳐부시고 때려 부셔야 맞는다는 분노가 부글부글 끓어오른다 그 말이야. 응? 아니야? 아니 이건 뭐가 아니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라고 하는 이들이 다 개인 이기주의에 빠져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전체가 하나의 피라미드 <laughs> 아나스타시스 그리 돌아갑시다. 우리 다 함께 하나입니다. 신비한 존재입니다. 이리로 돌아가는 것, 그게 인류의 과제, 과제요. 역사의 목표입니다. 함께 잘 한번 가봅시다. 감사합니다.